매니아층이 두터운 모 브랜드가 충격적인 신차를 공개했습니다. 쿠페부터 4도어 세단 그리고 전기차와 내연기관까지 모두 마련한 모델이라는데 국내 출시까지 기대되는 이 역대급 신차, 출시일부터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V8 muscle car의 대표 삼총사 포드 머스탱, 쉐보레 카마로, 그리고 닷지 챌린저 중 현재 살아남은 건 머스탱뿐인 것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 재미있는 신차가 등장했는데요. 바로 오늘의 주제 8세대 닷지 차저죠. 1966년 첫 공개를 했던 차저는 지난 2005년부터 4도어 세단으로 생산되며 미국 경찰차로도 활약했었는데요. 그리고 올해 8세대가 공개되면서 4도어는 물론 형제차 챌린저가 담당하던 쿠페까지 함께 출시된 겁니다. 놀랍게도 EV부터 내연기관까지 모두 마련돼 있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신형 차저는 60년대 클래식 차저의 디자인을 오마주했으며 전장 5248mm, 휠베이스 3074mm의 굉장한 덩치입니다. 포드 머스탱보다 무려 44cm 길고 거의 제네시스 G90에 근접한 길이인데요. 전면부엔 좌우로 길게 이어진 헤드램프부가 인상적이며 길게 뻗은 DRL이 심플한 디자인을 뽐냅니다. 중앙엔 새로운 프레츠조그 삼각별 로고가 눈에 띄는데 전기차 시대에 새로 적용된 로고이며 내연기관에선 이곳이 그릴이지만 EV 버전에선 이곳으로 공기가 들어가 후드로 빠져나오는 front 스포일러로서 기능성을 가졌죠. 다소 복잡한 신형 머스탱의 얼굴과 비교해서 어느 쪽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드나요? 측면도 재미있습니다. 길게 뻗은 후드는 후륜구동 내연기관의 맛을 간직하고 있으며 fastback이 아닌 트렁크부가 살아있는 roofline, 그리고 두터운 C필러가 닷지스러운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요. 4도어 모델도 거의 비슷한 roofline을 가져 스타일적으로 손해를 보지 않는 점이 재미있습니다. 도어에서 시작해 뒷펜더로 가는 캐릭터 라인은 60년대 차저의 라인을 그대로 오마주했으며 휠은 앞뒤 모두 20인치로 마련됐고 6피스톤 브레이크가 마음에 듭니다. 후면부에선 역시나 하나로 이어진 램프부가 눈에 띄는데 레이싱 트랙을 따온 형상이라고 하며 내연기관 버전에선 범퍼 하단에 이러한 검은 dual 머플러 디자인이 예고되었지만 EV 버전의 범퍼에선 프레츠조닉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됩니다. 스피커에서 만드는 가짜 소리가 아닌 모터 소리를 증폭하는 장치가 장착되어 있다는데 과거의 내연기관 헬캣보다 더 강력한 사운드를 예고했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상하단이 눌린 steering wheel 뒤론 최대 16인치에 달하는 거대한 클러스터가 시선을 주목시키고 12.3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까지 배치돼 최첨단 muscle car의 맛을 뿜어내는데요. 카본 trim과 거대하게 튀어나온 기어봉도 강성을 살려주며 도어 패널에 새겨진 곤충의 날개를 닮은 격자무늬와 화려한 ambient light까지 할 수 있는 건 다 쑤셔 박았다는 표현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도 제공되며 트렁크는 타입으로 열려 꽤 실용적이겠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차체 중량이 무려 2.6톤에 달하며 EV 모델의 경우 100.3kWh 배터리가 적용되고 사륜구동이 기본인데요. 일반 모델인 RT와 고성능 모델 스캣팩으로 나뉘는데 각 400V와 800V 시스템이 적용되며 각 496마력과 670마력의 힘을 뿜어냅니다. 제로백 역시 4.7초와 3.3초로 구별해놨죠. 주행 중 부스트 모드를 선택하면 15초간 40마력을 추가해 710마력까지 뿜어낸다 하네요. 아이오닉 5N의 경우 부스트 모드가 650마력, 평상시엔 609마력을 내는데 차저 쪽의 파워가 한층 더 강력하죠. 주행거리는 RT가 국내 인증 기준 450km, 스캣팩이 국내 기준 375km가량을 달리며 350kW 급속 충전을 지원해 20%에서 80% 충전에 27분이 걸립니다. 많은 분이 기대하는 내연기관 버전에선 아쉽게도 V8이 이제 삭제됐으며 3리터 twin turbo V6를 통해 최대 550마력을 발휘하고 역시 사륜구동이 기본이라 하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미국 기준 올해 중반부터 쿠페 모델이 생산되며 4도어와 내연기관 버전은 2025년에 출시됩니다. 전동화 브랜드로서 완전히 개편된 닷지 브랜드이고 스텔란티스 산하에 있는 만큼 로터스나 GMC가 그렇듯 2025년경이면 국내 진출까지 충분히 기대할 만할 것 같은데요. 차량가는 EV 모델 기준 현지에서 약 7천만원대 시작을 점치고 있으며 내연기관은 더 저렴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연기관 모델이 만약 풀옵션 국내 도입된다면 8,600만원의 머스탱 GT와 비슷하길 기도해봅니다. 이 정도 스펙과 디자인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이 닷지에 열릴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